자, 찐슬파라. 물을 더 넣으라고? 아니, 그게 아니고 아까 내가 안 끓였지, 당연히. 아니, 내가 무슨 씨발. 응? 냉장고 안에 담배가 왜 있지? 참 희한. 응. 차가워졌네. 담배가 차가워졌네. 아, 당연히 안 끓였지. 편의점 가는데 <clears throat> 담배를 왜 끓, 아, 라면을 왜 끓여? 아, 물을 왜 끓여? 근데 냉장고를 뭐 하려고 열었더라? 그게 아니고, 이제, 이거 유통기한 지난 거 맞죠? 이거 유통기한 지난 거 맞죠? 응. 내가 계란 이걸 잘 몰라서 그냥 조금 많이 샀거든. 뭐였지? 180개였나? 한 번에 샀는데, 내가 원래 한 번에 살 때 좀 많이 사는데, 유통기한이 짧은 것들이 있더라고. 근데 그 계란이 그런 것 같은데, 계란, 라면을 먹을 때는 계란을 넣어야 되는데. 하지만, 계란이 아니고, 이거 뭐야, 이거 고추를, 이거는 넣어야 돼. 이거는, 내가 한 개 끓이니까 한 개만. 아, 뭐냐면, 매운 걸 잘 못 먹기 때문에. 가위로 자르기 귀찮아서 이렇게 넣어. 나머지는 이제 꼭다리는 이제 쓰레기통에 버리고.
방금, 씨발. 지금 면을 넣어야지. 아니, 면을 넣어야 되는데, 방금, 씨, 라면에 고추 넣는 사람은 알지? 저 꼭다리 쓰레기통에 버리는데, 갑자기 꼭다리에 있는 그 씨앗들이 바닥에 존내 뿌려진 그 배추가 먹으면 안 되잖아. 그래가지고 방금 닦았어. 몰라. 계란 넣어도 되는 거야? 그러면? 나 지금 확실하게 한다. 지금, 자, 이거 지금 내가 먹어도 되는 거야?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넣으래. 난 잘 몰랐어. 오케이. 이걸 넣어도 된단 말이지. 넣었어. 너왜 갑자기 존나 브이로그를 찍고 있지? 라면이 존나 끓고 있어.
난 라면을 먹을 때 항상 이걸로 먹어. 밥꿈남인가 고급남? 아, 밥꿈남인가 고급남 어쨌든 유튜브 아저씨 아는 사람. 이거 씨발 이거 요걸로 먹으면은 존나 맛있어 보여. 그래가지고 이제 나는 라면을 이걸로 먹으면은 맛있어 보인다 이러고. 산적 맞아. 아, 그거 나 진짜 아, 난 나 혼자 산다 나가면 나는 망해. 나는 그거가 자신이 없어. 나는 혼자 떠들 수 있는, 잘 떠들고 있네, 근데. 라면이 잘 익은 것 같아. 맛있어 보이는 사람. 나는 라면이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거든. 가스 끄고. 라면이랑 콜라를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존나 맛있어 보이지? 아니, 근데 솔직히 라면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수가 없어. 진짜. 라면, 왜 안 걸리지? 참. 자, 그러면은, 자, 나의 그거를 보여줄게. 앞접시, 앞접시, 그릇, 라면. 와, 내가 진짜 살다 살다 라면 먹는 모습을 <clears throat> 이렇게 찍을 줄 몰랐네. 나름 재밌는데. 어, 예.
라면을 싫어하는 사람은 어쩔 수 없지. 이 라면을 잘 모르는. 아, 존나 매워. 씨발. 와, 존나 매워. 아, 고추를 너무 많이 일찍 넣었나 봐. 아, 존나 맛있다. 아씨, 유튜브 하나 파야 되나? 씨. 내가 왜 먹방을 하고 있지? <clears throat> 원래 해장은 술 먹고 바로 해야 돼.
아, 존나 매워, 씨. 아, 존나 매워, 씨. 아. 고추를 너무 빨리 넣었나봐. 아, 근데 뭔지 알지? 지금 존나 맛있어. 진짜 적어도 5명은 내가 라면 먹는 거 보고 먹는다. 지금 당장. 지금 당장 먹는 거야. 너무 매워, 근데. 아, 매워. 매워. <laughs> 아, 존나 매워, 씨. 아, 아이씨, 니 새벽에 뭐 하는 건데? 새벽이 아니네, 근데. 아, 다 먹었어. 아니, 끝이야. 이걸로 먹는 게 제일 맛있어.
난 안 취했다.